이 곡을 들려드릴 때마다 저희가 알려드리는 춤이 있었는데 오늘은 그 춤을 수화로 준비해봤는데 어떻게 배워보실 준비가 되셨나요?
맞아. <laughs>
저도 열심히 공부해오기는 해왔는데 약간 선생님을 컨닝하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맞아. 진짜.
여러분 공부하실 준비 되셨나요? 여러분 엄마 손가락 두 개 빨리 끄집어내보세요. <laughs> 마지막 곡이니까 함께 좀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아름다운 생각이 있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하나, 둘, 셋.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좋아하고 우리 너 좋아한 그 누구도 말을 안 해. 어? 아,
이거 맞나요, 선생님? 자, 그렇다면 여러분 슬로우 모션으로 우리 세 명이서 선생님 <laughs> 정말 죄송해요.
어, 네.
저의 이런 저 저가 죄송합니다. 네, 그렇다면 한번 <laughs> 죄송하지만 슬로우 모션으로 다시 알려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조금. <laughs>
하나, 둘, 셋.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아, 이게 하고예요? 뭐예요? 아, 뭐, 좋아한다 맞잖아.
아, 좋아. 네, 맞다고요.
아, 제가 그 아는 수화가 형밖에 없어요.
저는 사랑합니다. 이거 알고 있어요.
<laughs> 네, 아, 아, 아 좀 죄송해요. 그, 그 신동엽 선배님이 알려줘가지고.
<laughs> 여러분, 그렇다면 수아와 함께하는 오빠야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리고요.
<laughs>
저희가 아무래도 정말 뜻깊은 공연을 함께 했는데 여러분들 기억 속에도 진짜 아름답고 좋았던 하루라고 기억이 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아 통역사 선생님 많이 바라봐 주시고요. 저희도 목소리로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현희와 김루트였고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눈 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 예! 여러분 마지막 곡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김루트.
네가 좋아
그 남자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날 들뜬 거니? 얼굴은 어떻게 생겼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나는 너무나 궁금해.
여러분 준비되셨죠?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 안 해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 안 해요. 잘했어요. 말을 하면 멀어질까 너무 두려워. 너를 잃기가 나는 너무 무서워. 말을 하면 멀어질까 너무 두려워. 너를 잃기가 나는 너무 무서워. Yeah! 좋아하는 마음에 떨리는 날들에 너 없이 덧없이 마음이 커지고 두근대는 마음에 설레는 날들에 헤어나올 수 없어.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 누구누구도 말 안 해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 안 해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 안 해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 안 해요. 나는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 안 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짜 사진 예쁘게 찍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